지금 들깨를 여기 비웠거든요. 더 빨리 돌려야 되지 않을까? 아, 일로 찌끄레기 잘 나오고 있네. 오, 괜찮다. 전기도 안 쓰고 이렇게 손으로 해도 되는 게 또 그게 괜찮네. 나는 전기로만 해야 되는 줄 알았는데. 재밌어요. <laughs> 장난감 잘 갖고 노네. <laughs> 근데 여기 참새똥이 있는데 참새똥은 안 날아간다, 무거워서. 어, 깨끗하게 장만이 잘 되는 것 같습니다. 어우, 잘 내려간다. 이거 정리해야지.
A few moments later.
네, 들깨는 다 했고요. 순식간에 안에 하기로 하니까 이렇게 치로 까불면은 엄청 오래 걸리는데 지금 이제 흑임자. 오, 오, 안 돼. 안 돼, 안 돼. 이거 너무 많이 나와서 안 돼. 쭉쭉이가 그냥 있어. 왜 조절이 안 됐어? 아까처럼 약간만. 이게 하얀색이 안 나와야 되는데. 하얀색은 쭉쭉인데. 어, 근데 일로 너무 많이 나온다.
그게, 뭐라?
이쪽 편에 뭐 하나 갖다 대야 될 것 같아. 그러면은 더 시기 돌려야 되는 거 아니야?
이거 알 같은데. 어?
이게 흰 게 여기에 흰 게 안 나와야 되는데.
아이고, 개하는 알 같은데, 이거.
쭉쭉이라 그래도. 막상 이렇게요 선풍기로 붙여도 쭉쭉이 엄청 나오는 거거든요. 이거 근데 흰 거 이거 전부 쭉쭉인데 왜 일로 다 빠지지?
전부 흰건 일로 하면 안 뜨는가? 그쪽에.
어?
예, 물에 하면,
아, 쭉쭉이는 떠요.
들어가면 뭐, 그래,
쭉쭉이는 떠는데 쭉쭉이도 떠는 것도 이렇게 볶아 놓으니까 꽃이더라고.
음. 그 찌기도 좀 자주 짝고 치는 거.
한번 잃어봐야 되겠다. 저거를 물에 담가갖고. 뭐 일단은 이렇게 뭐 칭이질을 하든지 하면은 이게 보기에는 멀쩡한 것 같은데도 이렇게 밖으로 나가는 게 많거든요. 지난 가을에 타작해둔 <clears throat> 흑임자하고 들깨를 이제야 이렇게 풍구를 붙입니다. 어, 전기로 할 필요 없겠는데? 너무 편하고 좋은데. 근데 대량으로 하면은 전기로 해야 되겠죠.
돌리는 사람은 허리도 아프고 그렇습니다.
<laughs> 그러면 허리를 펴고 해야지.
기마자세를 해야 돼, 기마자세를.
오늘 또 쇼를 합니다. <laughs>
이 전기를 돌리면 속도가 얼마 정도 나올랑고. 또 봐야 이, 이것도 돌리는 것도 일정하게 돌려야지.
한번 시험을 봐야 되지. 맞아. 그러고 이렇게 내려가는 양도 좀 균일하게 내려가는가 보지.
어.
양이 뭐 많고 적고 그렇지 않고 계속 그냥 균일하게 나오는, 어, 균일하게 나오는 느낌이네.
그거는, 조, 요거는 요걸로 조절을 해야 돼.
이게 좀 너무 약하죠? 이런 거 약하지 않아?
뭐, 뜰 때 깨지는 거는 않습니다.
<laughs>
가볍고,
나는 약해서 발로 확 차면 <laughs> 다 우그러질 것 같은데.
밤에 차요.
기분 나빠, 짬에 기분 나빠갖고 발로 확 차면 확 넘어가고. 아, 문을 다 열 수도 있네.
마당새 역할 끝났습니다.
<laughs> 수고했습니다.
여기도 뭐 일로 좀 나오는 게 있네. 음, 들어갑니다.
네, 아, 일단은 이렇게 하니까 선풍기로 돌린 것처럼 그래도 그냥 깨끗해졌어요. 음.
네, 이렇게 십이만 원의 행복을 한번 누려보았습니다. 편안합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.